안녕하세요. 저는 퇴직을 하고 정말 잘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저는 이 인스타그램을 먼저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요즘 블로그가 아주 굉장히 인기죠. 이 두 가지 SNS 채널을 굉장히 힘들었지만 하나하나씩 오픈 채팅방 모임에 가서 1만 원 정도 비용을 내고 꾸준히 여러 번을 들어서 이 두 개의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이 두 개의 채널이 퇴직자 시니어로 제 인생을 바꿔준 것이죠. 그리고 또 여러분도 스스로 고유한 콘텐츠가 있는데 저는 90년도 롯데 면세점에서 그 세계적인 보석을 유치할 당시에 저는 그 명품 보석을 많이 취급을 했습니다. 그 경험으로 퇴직을 하고 이렇게 가운데 그 솔리테어 라운드 형태 주얼리와 이 십자가 주얼리 이 두 가지 베스트셀러라기보다 잘 알려진, 고객에게 잘 알려진 그 디자인을 개발해서 온라인 주얼리 창업을 한 것이죠. 이 인스타그램 공동구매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저는 이제 남자이기 때문에 제가 이 주얼리를 직접 착용해서 팔기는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여성 인플루언서를 섭외해서 그 인플루언서가 이 주얼리를 착용해서 본인이 운영하는 그 인스타그램 채널에 홍보를 해서 거기에서 공동구매로 주얼리 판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이 좋은 것은 뭐냐면 그 많은 여성들이 인스타그램에 많이 집중되어 있잖아요. 정말 그 여성 그 특유한 그런 아주 속성으로 자신의 그 아름다움을 노출해서 거기에서 또 수많은 마케터들의 관심을 받고 거기서 수익을 내는 아주 인스타그램이 그래서 아주 핫한 채널 중에 하나죠. 그것을 이용해서 저는 거기에다가 제 이 주얼리를 올려서 거기서 그분들이 자기 스스로 착용것을 홍보하고 제가 개발한 이 주얼리를 판매해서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2021년도 8월 1일 오픈하자마자 무려 187만 원의 매출을 만들었습니다.
18만 원이 아니라 187만 원입니다. 오픈하자마자 한 달 만에 저는 대박이 나는 줄 알았습니다. 퇴직하고 내가 혼자 스스로 100여만 원 이상 매출을 만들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참 뿌듯하죠. 어떻든 간에 누구나 이제는 온라인 세상에서 그 채널을 잘 분석해서 내가 갖고 있는 콘텐츠를 거기다 올려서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시니어 퇴직자에게는 혼돈이고 위기의 시대이지만 젊은이들에게는 기회의 시대인데, 하지만 이 시니어 퇴직자들은 젊은이들이 갖고 있지 않은 고유한 오랜 경험의 콘텐츠가 있습니다. 그 콘텐츠를 인스타그램에다 올려서 여기서 판매하면은 시니어 여러분도 정말 그 놀라운 그러한 의미 있는 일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당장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퇴직자 시니어가 집에서 나만의 콘텐츠로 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참 거기에 가치를 두는 것이 좋지 않겠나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또 거기에서 새로운 그러한 문이 열려서 내가 다도 모르게 언젠가는 제2의 그러한 인생길에 정말 그 드라마틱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하루하루 그 다양한 SNS에서 변하는 팔로워들의 변화와 또 온라인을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저에게 주얼리 창업 연락을 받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일들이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이 준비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기회가 반드시 오고 또 여러분도 스스로 가치 있는 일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디지털 세상은 그냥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해서 그 온라인의 알고리즘을 발견하면은 거기에서 내가 부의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당장은 큰 금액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몇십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매출을 만들어가면서 거기서 규모를 늘려가는 것이죠. 자, 디지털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기회의 땅입니다. 마치 디지털 속에서 보석을 캐내듯 거기서 금맥을 캐내듯 이미 젊은이들은 디지털 세상에서 금맥을 잡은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뭐 상상을 초월하는 억대 연봉이라든가 뭐 몇억을 벌었다고 하는 이런 보도를 볼 수 있는데, 그 큰 숫자에 너무 눈길을 보내지 말고 내가 스스로 저희 경우처럼 작은 것에서 작은 성장을 준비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러한 결과가 오게 되는데, 퇴직자 여러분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이 정말 그 살아온 날의 절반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 한 번뿐인 인생 그냥 보내지 말고 지금 당장 저의 이 유튜브를 보는 여러분이 당장 문을 열고 여러분도 바로 나가서 디지털 세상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온라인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정말 요즘 온라인 강의를 듣다 보면은 강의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저도 사실 비용을 좀 썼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경험한 것을 여러분에게 진솔하게 알려드리는 그러한 것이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유튜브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정말 나도 한번 온라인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충분히 여러분에게 저희 경험을 진솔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